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이 양궁 하면은 우리나라 세계 최고죠. 어, 우리나라가 천구백사십팔 년 런던 올림픽에 출전한 이래로 열일곱 번 그 하계 여름철 올림픽에 출전해서 금메달 부분에서만 아흔 개 금메달 따냈습니다만은 양궁에서 열아홉 개 금메달을 따냈습니다. 대단합니다. 물론 동계 올림픽에서도 어, 우리가 쇼트트랙에서 스물여섯 개 금메달 가운데 스물한 개를 따낸 바가 있습니다만은 그만큼 양궁하면 우리나라가 최고입니다. 그러나 양궁 대표 선수가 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자, 얼마 전에 그 이 세계 양궁 선수권 대회에 그 참가할, 출전할 대표 선수 선발전이 있었는데 여기에 기보배 선수가 탈락이 됐어요. 그러다 보니까 세계 양궁협회가 아주 충격에 빠졌다. 그래가지고 세계 양궁협회 홈페이지에 에, 지난 그 이십칠일, 구월 이십칠일 날짜에 아주 대단히 크게 보도를 하고 나섰습니다. 기보배 선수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에서 그 금메달 두 개, 그러니까 단체전, 개인전 모두 금메달 따냈고요. 또 지난해 리우 올림픽에서 금메달 한 개, 에, 개인전에서 동메달 한 개를 따낸 기보배 선수. <laughs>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충격적인 일인데 사실 국내에서는 사실은 뭐 그 태극마크 달기가 더 어렵습니다. 자, 그래서 기보배 선수 이 지금 그 이 심정은 어떤지 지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보배 선수를 한번 전화로 연결해 볼까요? 아, 기보배 선수 참 얼굴도 미인이고요.
네, 여보세요?
아, 기보배 선수 오래간만이에요.
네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나는 기보배 선수 참 좋아하는데. <laughs> 그럼요.
<laughs> 네, 잘 지내셨죠?
기보배 선수 지금 어디예요?
네. 지금 소속팀에 내려와 있어서 훈련하고 있어요.
예, 광주.
광주에서요.
아유, 지금도 이렇게 훈련을 열심히 해요.
네. 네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예. 이제 기보배 선수는 이천십 년 런던 올림픽 이관왕, 또 지난해 리우 올림픽에서 단체전 금메달, 또 개인전 동메달을 따내는데, 자, 다음 달에 있을 그 멕시코시티 세계 양궁 선수권 대회의 대표 선수가 되질 못했단 말이에요.
네. 네.
그래서 세계 양궁협회 연맹이 아주 그 놀랄만하다, 뭐 쇼킹했다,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, 기보배 선수 현재 그 이 심정은 어때요?
<laughs> 네. 어, 좀 많이 아쉽긴 해요. 사실은 제가 간발의 차로 떨어져서요.
<laughs> 네.
좀 아쉬운 점이 많이 남았거든요.
네, 예.
네, 그래서 이제 그 계기로 지금 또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.
나머지 대회. 네.
근데 뭐 기보배 선수는 지난 이천십사 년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 대표 선수 선발전에서 사실은 또 탈락해가지고 그런 적이 있었죠.
네. 네, 맞습니다.
아, 그러니까 두 번째 그 대표 선수가 못 된 거예요.
<laughs> 네.
어, 그러니까 지금은 뭐 그렇게 담담합니까? 어때요?
어, 또 그때랑은 느낌이 많이 틀린 것 같아요.
그래요? 응.
네, 아무래도 그때는 제가 너무, 어, 제 스스로 좀 자만했던 터라, 네, 그 부분에 대해서 큰 아쉬움이 많이 남긴 했는데, 이번에는 제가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했거든요.
네. 네, 예. 음, 음. 네, 네.
그래서 그렇게 후회는 없습니다, 사실.
아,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.
<laughs> 네.
자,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대표 선수 선발은 어떻게 하는지 기보배 선수가 뭐 좀 설명해 주실래요?
어, 우선은요, 저희가 이제 항상 매년 구월 달부터 일 차 선발전을 시작하거든요.
네. 네. 네, 네, 예.
한 백이십 명가량의 선수들이 출전을 해서요.
네, 백이십 명. 아, 예, 예, 예.
네, 그렇게 해서 이제 삼월 달, 그 다음 해 삼월 달까지 계속 선수들을 추려가면서 선발하고 있습니다.
백이십 명이, 어, 그렇지.
네, 최종 세 명이 남을 때까지 해요, 그렇게. <laughs> 네, 네,
최종 세 명이 남을 때까지. 그런데 그 최종 선발전 네 명 가운데서 세 명이 이제 그 태극마크를 다는데 거기에 결국은 아깝게 탈락이 된 거 아니에요.
네, 네, 맞습니다. <laughs>
아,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그 이, 이 몇 점 차이예요.
네,
보니까 장혜진 선수가 세계 랭킹 일 위고 기보배 선수가 세계 랭킹 이 위잖아요.
네,
네, 근데 그 삼 위인 강채영 선수하고는 몇 점 차이에 있었어요?
맞아요. 어, 강채영 선수가 아마 세계 랭킹 칠 위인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래서 이제 마지막 대회에 남겨놓고 이제 강채영 선수가 나가느냐, 이제 제가 나가느냐, 이제 어, 딱 그 기로에 있었는데, 강채영 선수가 마침 또 그때 잘해서, 네, 저 대신에 이제 채영이가 세계선수권대회에 나가게 됐어요.
예, 칠 위예요, 칠 위. 예. <laughs> 네. 네. 예, 그러니까는 지금 세계 랭킹 일 위인 장혜진 선수가 결국은 이 위를 차지했고, 이 위가 이제 최미선 선수, 세계 랭킹 오 위고, 그다음에 세계 랭킹 칠 위인 강채영 선수가 이제 태극마크를 달았는데, 아깝게 기보배 선수는 다음 달 멕시코, 멕시코 시티에서 열리는 세계 양궁 선수권 대회에 태극마크를 못 달게 됐어요.
<laughs> 네, 네, 네.
어, 그래 지금 그렇게 크게 뭐, 어, 이 마음이 아프던가 그런 건 없습니까?
네, 괜찮습니다. 그리고 사실 제가 구월 달에 있는 월드컵 파이널이라는 대회에서 네, 작년에 이어서 또 이 연패를 했거든요.
아, 네. 그렇죠. 예. 네네, 예.
네, 그 대회에서 우승해서 그런지 그나마 좀 마음의 위로가 됩니다. <laughs>
그러니까 세계 양궁 연맹이 그 굉장히 쇼킹하게 받아들이는 것이, 그러니까 이천십오 년 코펜하겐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지난 구월에 있었던 이탈리아 로마에서 열렸던 월드컵 파이널에서 결국은 또 금메달을 따내는데 그 세계 양궁 선수권 선발전에서 결국은 탈락이 됐단 말이에요.
네. 네. 네.
이런 점에서 아마 세계 양궁 연맹이 크게 놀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는데.
네, 아무래도 그 부분에 대해서, 어, 세계 양궁연맹에서도 암, 우리나라 선수들이 참, 어, 기량이 좋은 선수들이 많구나라는 걸 이번 계기로 또 한번 느끼게 된 것 같아요.
예. 네. 그렇죠. 야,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기보배 선수 오늘도 그러니까 또 훈련을 했잖아요.
<laughs>
아침 몇 시부터 훈련합니까? 보통 하루에 몇 시간 훈련해요?
어, 개인 훈련까지 하면 한 약 열 시간 가까이 해요. <laughs> 네.
야, 우리 시청자 여러분 보십시오. 이 세계 정상을 차지한다는 게 그 쉬운 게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하루 열 시간 훈련한답니다. 기보배 선수가 세계 랭킹 이 위인데도 불구하고. 야, 대단하네요. 어? 그리고 체력 훈련도 많이 하잖아요.
네, 그렇게 시즌이 있을 때는 많이 하진 않는데요.
네.
동계 때, 어, 좀 짧은 기간에 많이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도 하고 있고요.
네.
기초 체력 충분히 길러야 되기 때문에 네, 체력 훈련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
네. 음. 그래요. 하, 기보배 선수는 그 지난 리우올림픽 가기 전에 제가 그 태릉선수촌에서 이제 대표 선수들을 놓고 특강을 했을 때 참 열심히 그, <laughs> 그 노트라는 걸 봤는데, 그 기억하세요?
네. 네. 네.
우리 기보배 선수?
네.
<laughs> 그래.
<laughs>
아, 참 기보배 선수 얼굴도 미인이고, 그리고 세계적인 우리 궁사, 어, 양궁의 신동이라고 볼 수 있겠고, 하여튼 대단한데 양궁의 뭐 영웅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, 지금까지 그 기보배 선수가 올림픽 그리고 세계 선수권 대회 이렇게 가지고 모두 그 금메달 몇 개 딴지 아세요?
저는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자세히 알진 못하는데, 어, 네, 열 번 이상은 나갔으니까 열 개 이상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예. <laughs> 그래, 열 개 이상 제가 말씀드릴게요.
<laughs> 네.
올림픽에서는 뭐 금메달 세 개, 동메달 한 개, 대단한 거죠. 금메달 세 개.
네.
그 다음에 그 아시안게임에서, 그 광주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 한 개를 따냈죠. 그 다음에 세계 선수권 대회에서 금메달 다섯 개, 동메달 두 개, 유니버시아 대회에서 금메달 다섯 개, 은메달 한 개, 월드컵 파이널에서 금메달 세 개, 동메달 한 개.
네.
야, 금메달이 열일곱 개, 은메달 하나, 동메달 네 개, 모두 스물두 개의 메달을 따내는데 그 메달 다 어디에 그 지금 그 이 간직하고 있어요?
지금 부모님 집에 네, 잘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아, 그래요. 하, 기보배 선수 참 대단하고요. 근데 기보배 선수 반가운 소식이 들어왔던데 그 십일월 달에 그 이 결혼하게 됩니까?
네. 네, 맞아요. 십일월 달에 결혼해요.
어, 아이고, 축하하고요.
<laughs> 고맙습니다.
어, 그 신랑 되는 사람 어떤 사람이에요?
어, 어, <laughs> 굉장히 예의도 바르고요.
<laughs> 네.
네, 자상하고요.
예.
네, 외모도 빠지지 않습니다.
아, 그래요.
<laughs> 네.
오, 그런 기보배 선수가 선택을 했으니까 그 신랑 될 사람은 그 기보배 선수보다 나이가 몇 살 위에요?
네. 네, 일곱 살 위에 많아요.
아, 그 어떻게 만났어요?
네. 네, 지인 소개로 만났어요.
아, 그래요.
네.
그러니까 얼마 동안 교제를 했습니까?
일 년 정도 했어요.
일 년을 했는데 딱 좋아요?
네. 네, 너무 좋아요. 마음에 듭니다.
아, <laughs> 그래요.
<laughs>
축하드리고요. 다음 달 그 십일월 십팔일에 이제 그 서울에서 결혼식을 하는데 청첩장 꼭 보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에 또 도전할 거죠?
네. 네, 당연하죠.
당연하죠. 그러면 기보배 선수는 앞으로 그 양궁을 언제까지 하시려고 그래요?
네.
선수는.
어, 또 한번 도쿄올림픽 도전해보고요.
네.
네, 그때 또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걸로 <laughs> 하고 생각하고 있어요.
어, 그래요.
<laughs> 네.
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 그 파리 올림픽이 있죠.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 그 엘에이 올림픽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기보배 선수 결혼 십일월 달에 있을 결혼 소식 아주 축하드리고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그 절대 좌절하지 마시고, 어, 계속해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
네.
기보배 선수 전화 고마워요.
네. 네, 고맙습니다.
네, 다시 한번 그 결혼한다는 거, 어, 축하를 드리겠습니다. 예.
네, 감사합니다.
자, 예, 참 기보배 선수 참 대-, 제가 보기에는 아주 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. 물론 양궁으로서도 양구 선수로도 훌륭하지만은 또 그 선수로서도 아주 인성이 제대로 된 아주 미인인, 어, 기보배 선수. <laughs> 이 우리나라는요 양궁 대표 선수 되기가 어렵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대표 태극마크만 달면은, 어, 올림픽 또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다 정상을 차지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요. 자, 기보배 선수, 어, 어떻게 보면은 이 오늘의 그 실패가 내일의 에, 또 디딤돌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. 다음 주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